오, 오, 나왔어. 어, 낑겼네? 나올 수 있겠어? 오, 새로운 세계를 모험을 해요. 새로운 세계 모험할 땐 냠냠이가 있어야 돼. 냠냠이. 냠냠이. 맛있어. 응, 냠냠이. 냠냠이. 맛있어. 냠냠이. 맛있어. 너도 먹으려고? 아기 고양이는 아직 간식을 먹으면 안 되는데. 자, 냠냠이. 그치. 괜찮아. 아기는 친구예요. 친구예요. 냠냠이. 맛있어. 냠냠이. 맛있어. 여기 애기가 있었는데? 우라라, 여기 아래 애기가 있어요. 여기 애기가 있다니까? 좋아요. 아기는 냠냠이를 더 좋아해요. 아기, 아기 좋아. 모모도, 모모도 아기, 아기. 너는 엄마가 찾는다. 씻겼어? 티티? 어? 티티한테도 줘야지. 티! 티, 아기야, 아기. 아기 고양이. 아기 고양이. 티티는 저게 신경 써야 돼? 오호, 여기 올라갔는데 못 내려와. 야, 엄마, 너 대단하다. <laughs> 진짜. 발바닥에 땀은 왜 나, 근데? 살려주세요. 발에서 힘을 풀어야지 꺼내주지. 자, 어이, 됐다. 대단, 심장이 팔랑팔랑 뛰어요.
루랑이 이거 봐, 아기 고양이. 아니, 자, 이리 이리. 자, 아기 고양이 냄새 킁킁. 자, 아기 고양이 냄새 킁킁. 루랑이, 잠깐 먹을 거에서 눈을 떼고 여기 봐. 아기 고양이. 이게 누구야? 아기 고양이. 눈은 어떻게 그 저 얌얌 여기 아기 고양이 주세요. 아니야, 봐봐. 여기 네 그 철장 안에 있을 때 아기 고양이만 하루 종일 보고 있었잖아. 근데 여기 있다고 아기 고양이 여기. 어, 아기 고양이. 어, 됐고 얌얌이나 내놔. 똥꼬 냄새라도 맡아줘야지. 그치? 어, 어, 그래. 아우, 잘한다. 자, 냄새 맡았어? 애기 고양이 똥꼬 냄새 맡으면은 얌얌이 한 입. 뭐지? 약간 미션이 이상한데? <laughs> 얌얌이, 얌얌이. 어, 아기, 아기랑, 아기랑 마주보면 얌얌이 나오는 거 알아? 아기 고양이랑 마주보면 얌얌이가 나와요. 그지? 모모도 아기 고양이가 나오면 뭐야? 얌얌이가 나와요. 아기 고양이랑 얌얌이는 한 세트예요. 알아요? <laughs> 코코 표정 봐. <laughs> 아기 고양이랑 얌얌이는 친구예요. 박사님 표정은 너무 <laughs> 너무 심각해. 아기 고양이가 나오면 얌얌이가 따라 나와요. 얌얌. 뭐야? 좋은 친구. 좋은 친구 알아?